지난화 이야기. 달이는 꿈에서 알 수 없는 꿈을 꾸게 되어 머리가 깨질 듯한 아픔을 느끼게 된다. 하지만 달이는 아픔을 견디며 길을 찾아보다 멤버들을 잃어버리게 되고 멤버들을 찾기 위해 이곳저곳 돌아다니다 멤버들의 목소리를 듣게 된다. 달이는 목소리가 나는 쪽으로 가게 되지만 그곳에는 SCP-939가 있었으며 939가 달이를 먹으려는 순간 끝이 난다.
이쪽 같은데? 뭐야? 뭐야?
달이님,
뭐야?
요 이쪽이에요.
뭐야? 이 괴물이 내는 소리야? 뭐야? 뭐야?
이쪽이요, 이쪽.
어디 계셨어요?
어, 어디 가세요?
네, 찾아오셨네요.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잘 먹겠습니다.
잊어라. 그리고 죽어라.
어,
머리야.
어, 일어나셨어요?
달이님 괜찮으세요?
뭐야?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뭐야? 불더니 라테님 맞으시죠?
네,
네네, 맞아요, 맞아요. 저희 맞아요.
맞나요? 진짜 맞아요?
네,
네네, 맞아요, 맞아요.
뭐야, 달이님 깨셨어요?
뭐야?
네.
다들 맞나요?
아니, 무슨 일이에요?
무슨 일이에요?
아니요. 어떻게 된 거죠, 라테님?
저희도 잘은 모르겠는데, 달이님이 사라지셔갖고, 저희 다 같이 주변 찾고 있었거든요?
네.
근데 달이님 앞에 SCP-939가 있더라고요?
939요?
네, 케테르 등급으로 매우 위험한 SCP인데, 어째서인지 달이님 옆에서 죽어 있었어요.
어?
달이님 혹시 저랑 얘기 좀 할 수 있을까요?
얘기요?
네,
단 둘이요?
네.
네.
다들 죄송하지만 혹시 밖에서 기다려주시겠어요?
아, 예, 그럴게요, 그러면.
아, 예, 저 안 그래도 여기 망 보고 있었습니다.
네네.
아, 네네네.
네.
네.
왜 저만 남겨두신 거죠?
달이님은 정체가 뭐예요?
정체?
네, 제가 939의 상태를 봤을 때 939는 스스로 자해를 해서 죽은 걸로밖에 안 보였어요.
그게 무슨 상관이죠, 저랑?
달이님, 어떻게 된 건지 사실대로 저한테 말해주세요.
사실이요? 그럼 그 전에 저도 하나만 물어봐도 될까요?
네, 물어보세요.
혹시 문과 관련된 SCP들을 전부 말씀해 줄 수 있을까요?
문이요?
네.
어, 일단 대표적으로는 문을 지키는 수호신 SCP-001이 있고요.
네, 또 있나요?
네, 그리고 다른 차원으로 넘어갈 수 있는 SCP-2317이 있어요.
2317?
네, 근데 그 문 뒤에는 걸신악이라는 괴물이 봉인되어 있다고 알고 있어요.
걸신악이요?
네.
그 걸신악이에 대해 자세히 좀 알려줄 수 있을까요?
걸신악에 대해서요?
네네네.
어, 걸신아귀는 7개의 기둥에 봉인되어 있지만 그 기둥이 현재는 하나만 남으면서 기둥 하나만 걸신아귀를 봉인하고 있는 상태예요.
7개에서 하나로 됐다고요?
네. 아, 그리고 기둥이 하나씩 풀릴 때마다 지구에서는 큰 재난이 한 번씩 일어나게 돼요.
기둥이 하나씩 풀릴 때마다 재난이 일어난다?
네, 자연재해나 이유도 없이 죽기도 하고요. 여섯 번째 기둥이 풀릴 때에는 200만 명의 사람들이 죽은 적도 있어요.
여섯 번째 기둥이 풀릴 때는요?
네.
200만 명이면 엄청난 사람들이 많이 죽었네요?
그렇죠.
그러면 만약에 마지막 기둥이 풀린다면
어, 아마 이 세상이 멸망하지 않을까요?
세상 멸망이라. 그럼 지금과 같은
어, 그럼 혹시,
라테님,
네.
저희와 같은 실험을 했던 사람, 그 히드라 몸 안에는 걸신아기가 주입된 것 같은데요?
말도 안 돼.
라테님, 진짜 죄송한데 이거에 대해서는 저만 알아야 될 것 같아요.
네?
죄송하지만 저 혼자 알아야겠네요. 저와 대화한 거를 전부 잊어주세요.
아, 어, 뭐죠? 제가 왜 여기 있어요?
잠시 라테님이 쓰러지셔가지고 제가 데리고 있었습니다. 다른 분들은 지금 망 보고 있거든요.
어, 아, 그래요?
네네. 다른 뭐 기억나시는 건 없으시죠?
음, 어, 네.
네네. 다른 분들 좀 데리고 올게요.
네.
여러분, 다들 들어오시겠어요?
어, 네네.
얘기 끝나셨나요?
네, 끝났습니다. 미우님?
음,
아, 그래요?
미우님, 미우님. <laughs> 왜 졸고 계세요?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요. 아유, 다 했습니다, 얘기.
좋군요.
근데, 여러분, 제가 잠시 화장실에 좀 급해가지고, 화장실
네.
네.
좀 후다닥 좀 다녀올게요.
어, 네.
아, 예.
알겠습니다.
다녀오세요.
네, 조금 걸려요, 여러분.
네.
위치는 알고 계세요?
아유, 뭐, 화장실 위치가 필요합니까? 그 옆에 가가지고 볼일 보면 되죠.
<laughs> 아,
아, 예, 조금 멀리 다녀오세요.
좀 멀리 가주세요.
아, <laughs> 네네네.
<laughs>
네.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기다리세요, 여기서. 어디 가지 말고.
네.
네.
네, 기다리고 있을게요.
아, 이쪽이었나? 내가 무슨 일을 해야 될지 이제야 알겠어. 나는 어떤 존재인지 전부 다 알 것 같아.
여기네. 들어가자. 여기에 있던 그 괴물 엄청 위험하다 했었지? 그 괴물부터 하나씩 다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아. 저기 그대로 있네. 눈을 마주치면 안 된다라. 근데 눈을 안 마주치고 죽일 순 없지. SCP 096 죽어라. 잘 죽었네. 하... 일단은 내가 해야 할 일을 하나씩 처리하면 될 것 같아. 그리고 내가 지켜야 할 문. 모든 퍼즐이 맞춰지는 것 같은데. 001. 꿈에서 봤던 그 사람은 001이야. 그 사람이 나한테 말했어. 같은 힘이 느껴진다고. 같은 힘이 느껴지니까 나의 문을 찾으라 했어. 내가 지켜야 할 문. 그 문이 SCP-2317. 다른 차원으로 넘어갈 수 있는 문. 하지만 그 문 뒤에 있는 걸신아기 봉인이 풀렸으니 나는 그 걸신아기를 처리한 다음에 걸신아기를 다시 봉인시켜야 되는 게 내 일. 그리고 그 문을 지켜야 한다. 그래야 모두를 지킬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이 무게감을 내가 잘 이겨낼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아, 너무 머리가 아프다. 일단 가자. 이쪽이었나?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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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왔습니다.
오셨나요?
어이구, 되게 오래 갔다 오셨네요?
네네.
예.
아유, 시원하게 싸고 왔습니다.
아이고, 혹시,
뭐 큰 거였네요.
아,
예.
예, 배가 가볍네요.
예, 예.
학교는 오셨죠?
아,
당연하죠. 그 나뭇잎으로.
아,
<laughs>
아, 아,
아,
아, 휴지가 어디 있습니까?
아, 예, 예, 예.
아, 여러분, 갑자기 거리를 왜 두죠?
그쵸. 예?
아, 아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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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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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훈이님!
아예,
오, 아유, 아유, 잠시만요.
불더님! 미호님! <laughs> 라테님!
아유,
어,
아니, 이 사람들이 참! 저 잘 닦았어요!
아, 아, 아유, 아유, 예, 예,
아예, 그쵸.
아이, 진짜 서럽게.
예. 예, 예, 아유, 아유.
아유, 총총.
잠시만.
아유, 그것까지는, 아유, 너무해.
아유, 아유.
여러분! 저희, 장난 그만 치고요.
예.
예.
바로 이동을 할까요?
예, 그럽시다.
지금요?
네, 바로 이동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동하죠, 그러면.
예, 지금 밤도 되고 있으니까 간단한 집터를 찾고 이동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하죠, 여러분. 하, 가자. 적당한 집터가 없네요.
그러니까요.
예, 적당한 집터가 없네.
음.
뭐야?
오,
쏜다, 쏜다, 쏜다.
손들라고?